경쟁전 개편, 건플레이 업데이트, 다시 찾아온 블랙마켓, 달리는 동안 터지는 전투의 쾌감까지. 지금 업데이트 삼십육 점 일 패치 리포트에서 이 모든 것들을 확인하세요. 시즌 삼십육과 함께 경쟁전의 대대적인 변화가 찾아옵니다. 플래티넘과 다이아몬드 사이에는 크리스탈 tier가, 마스터를 넘어선 유저들을 위한 서바이버 tier가 추가될 예정이며 경쟁전에 듀오 모드가 추가됩니다. 또한 파티 형태와 시점에 무관하게 tier 및 랭크 포인트가 통합되며 이에 따라 이번 시즌 모든 유저의 랭크 포인트는 천오백으로 초기화됩니다. 경쟁전 보상도 상향되었으니 치킨과 함께 나의 목표 tier를 정해보세요. 일반전과 경쟁전 간 콘텐츠 일원화의 목적으로 이제 경쟁전에서도 부활 시스템, Red Zone, 비알디엠, 짚라인건과 씨포 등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큰 변화에 따른 새로운 meta, 여러분의 의견을 꼭 남겨주세요. 다음으로 건플레이 업데이트입니다. 어그의 저지력을 기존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조정했고 데미지를 소폭 하향했으며 부스스와 제동기의 기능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곧 건플레이 실험실 디엠알 rebalance가 찾아옵니다. 디엠알의 발사 속도와 피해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조정하여 디엠알 고유의 특성을 살리고 에스알과의 차별성을 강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플레이 후 여러분의 의견을 꼭 들려주세요. 블랙마켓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새로운 제작소 패스와 유저분들이 사랑해주신 성장형 무기 스킨 사 종, 거기다 크로마 육 종까지 함께 출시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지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Red Zone 밸런스 조정, 자판기와 파괴 가능한 항아리가 비켄디에 추가되었습니다. 이제는 운전 중에도 투척 무기를 던질 수 있고 수상 탈 것 운전 중에도 권총 사용이 가능해졌습니다. 다양한 변화가 적용된 이번 업데이트의 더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업데이트 삼십육 점 일이 곧 도착합니다. 블랙마켓을 구경하고 경쟁전 tier를 갈고 닦고 차창 밖으로 수류탄을 날릴 시간입니다. 그럼 우리 모두 배틀그라운드에서 만나요. 안녕!